자, 이번 시간에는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고 복귀 동작에 있어서 조금 더 부드럽고 스무스하고 쿠션으로 끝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효과 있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예전에도 잠깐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첫 포즈고요. 끝 포즈고요. 126프레임짜리 애니고 첫 포즈와 끝 포즈가 루프가 될 수 있게끔 똑같습니다. 자, 일단 플레이를 하고, 자, 돌아갈 때 여기서 이 끝 포즈로 돌아갈 때, 약간 보통은 좀 덜그럭거리던지 아니면은 약간 흐름이 부드럽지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그래프가 곡선이 생겼거나 굴곡이 생겨서 나타난 현상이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컴의 TCB 한번 볼게요. Workbench 가서 로테이션 커브 그래프로 보면은, 자, 보시면은 회전입니다. 빨간색 보시면은 약간 지금 여기 언덕 보이시나요? 이렇게 삐져 올라온 거, 요거랑 그 다음에 파란색 여기 한 번 더 휘었죠. 이게 쿠션으로 끝나려면 부드럽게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미끄럼틀처럼 지금 약간 언덕이 생겼어요. 이래서 쿠션으로 예쁘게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잡아주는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 예전에도 잠깐 언급을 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track selection에서 위치, 좌우 위치, 위아래, 회전 이거를 다 bias를 0으로 만드세요. 그래서 트랙 가서 위치 0, 위 높낮이 0, 회전 bias 0 하면은 쿠션으로 끝나게끔 이렇게 그래프가 되게 예쁘게 바뀌어요. 되게 예뻐졌죠? 이렇게 되면 끝에 가서 컴의 흐름이 굉장히 부드럽게 끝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약간 지금 볼록 튀어나왔으니까 살짝 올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이게 회전이 bias가 25 원래였으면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흐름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0 만들고, spine도 필요하면 bias 0 만들고, 이렇게 되면은 흐름이 부드럽게 부드럽게 끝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네, 거의 뭐 쿠션으로 끝내고 싶을 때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 은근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아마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를 꼭 마무리 지을 때 바이어스 0으로 만들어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